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나의 사랑하는 책 10번째 시간 달라스 윌라드의 마음의 혁신이라는 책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요즘 저희가 복음과 삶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금요 예배 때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복음이 우리의 삶에 영향력을 미치는 가장 첫 번째는 아무래도 사람의 내면이라고 생각해요. 사람의 내면 가운데도 가장 깊은 마음에 대한 그 영향력이 중요하다라고 여겨집니다. 복음이 우리 인간의 마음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 또 우리의 삶의 마음을 비춰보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영혼이 있죠. 그리고 영성훈련 혹은 영성개발이라는 그러한 개념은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개념은 아닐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든 믿지 않든 어떤 모든 사람들이, 왜냐하면 어떠한 모양이라든지 어떠한 모양이라도 자신의 내면을, 자신의 마음을, 자신의 삶의 모습을 형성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는 지금 코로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요즘에 코로나 블루라는 단어도 등장하고 또 코로나 우울증이라는 단어도 등장합니다. 모두들 코로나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그런 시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가 우리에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코로나 시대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내면을 돌아보게 하시고 또한 우리가 코로나 이전 시대와는 다른 삶의 모습들을 살아가면서 내가 단독자로 스스로 개인 혼자서 나의 삶의 내면을 돌아보고 또 그동안에 내가 걸어왔던 삶의 길을 다시 한번 반추해보고 또 그리고 내 내면을 관찰하고 또 정말 내 내면을 가꾸어 갈 수 있는 그러한 또한 좋은 기회가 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왜 우리는 코로나 시대에 마음이 어려울까요? 코로나 이전에 우리가 누렸던 어떤 인간관계, 또 어떤 경제적인 활동들, 소유, 이런 것들이 사실 우리의 내면을 형성하고 있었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우리 내면 안에는 그런 것이 어떻게 보면 허울 좋은 껍데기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또한 해보기도 합니다.
우리는 왜 코로나 시대에 마음이 불안하고 초조하고 또 우울합니까? 어떻게 보면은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못하기 때문 아닐까요? 내가 누리고 싶은 것들, 내가 가지고 싶은 것들이 내 안에 없기 때문에 혹시 내 마음의 불안감과 초조감과 우울감이 혹시 내 가운데 있지는 않은 것일까요? 내 마음의 기쁨과 내 마음의 평안과 내 마음의 이러한 기쁨이 과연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내가 만나는 사람들을 통해서 혹시 나에게 일시적으로 주어졌던 것이 아니었는가? 우리는 혹시 신기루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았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무리 명석한 두뇌가 있고 또 지식이 방대하고 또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스펙이 월등하다 하더라도 사실은 그 사람의 내면이 어떤 사람인가, 그 사람이 어떤 성품을 가지고 있는가, 그리고 그 사람의 그 수많은 좋은 자원들을 어떻게 내적으로 잘 해석하고 활용하는가가 우리 코로나 시대에 굉장히 중요한 삶의 요소로 떠오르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무리 성품이, 아무리 지식이 좋고 스펙이 많다 하더라도 그 사람의 성품이 올바른 방향으로 그것을 사용하고 그리고 그것을 세상에 혹은 다른 사람들에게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지 못한다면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은 자신이 가진 그러한 스펙이나 실력이나 돈이나 명예를 가지고 철저히 자기 자신을 파괴할 수도 있고 또한 주변 사람들과 내가 속한 공동체에 악영향을 끼칠 수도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달라스 윌라드는 기독교 철학자이며 신학자이기도 합니다. 몇 년 전에 소천하신 것으로 기억하고 있는데요. 이 달라스 윌라드는 하나님의 모략이라는 책으로도 유명하죠. 그러나 이 달라스 윌라드의 사상과 어떤 신학 그리고 그분의 어떤 작품들을 이해하려면 이 마음의 혁신이라는 책을 우리가 꼭 읽어봐야 합니다. 왜 마음의 혁신이라는 책을 저는 추천하게 되냐면요. 기독교적인 관점에, 복음의 관점에 입각해서 인간의 영혼을 깊이 있게 통찰하는 그러한 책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마음이, 인간의 영혼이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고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우리 삶을 바꾸기 위해서 우리가 어떠한 관점과 어떠한 태도와 어떠한 방법과 어떠한 행동이 필요한지를 우리에게 아주 철학자답게 치밀하게 분석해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달라스 윌라드는 그리스도의 영성 개발이란, 즉 영어로 하면 spiritual formation이라는 것은 예수님께 순종하는 제자를 만드는 것이다 라고 목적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순종하는 제자가 될 수 있을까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인격적인 교제를 통해서 우리의 내면 세계가 주님 앞에서 개발되어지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순종하는 제자가 될 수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내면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을까요? 우리의 내면의 가장 깊은 심연에는 우리의 자아를 결정하는 요소를 달라스 윌라드는 나의 심령, 마음, 의지라고 표현합니다. 즉 우리의 마음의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의지와 굉장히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선과 악을 선택하고 행하는 것은 결국 나의 자아를 가장 잘 나타내주는 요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 자아에 가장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 것은 나의 의지, 나의 행동과 내가 결정하고 이제 의지를 가지고 있는 부분이 가장 나의 내면의 깊은 마음과 관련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나의 마음은 그냥 혼자 동떨어진 그러한 것이 아닙니다. 이 나의 마음은, 나의 의지는 나의 생각, 나의 감정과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면서 이 표를 이제 영상으로 보여드릴 텐데요. 인간의 내면의 가장 심연에 있는 것이 마음이고, 그리고 그 마음을 싸고 있는 것이 생각이고, 그리고 그 생각을 또한 덮고 있는 것이 몸이다 라는 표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생각은 내가 나의 의지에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 또한 생각은 나의 느낌을 또한 형성하기도 합니다. 또 때로는 내 생각이 내 감정을 바꾸기도 하고, 또한 때로는 어떨 때는 내 감정이 내 생각을 바꾸기도 합니다. 달라스 윌라드는 이 생각이라는 부분에서 우리가 과거에 가지고 있던 이미지들, 개념들이 우리의 삶의 생각과 감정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과거에 가지고 있던 부정적인 기억이나 우리가 잘못 이해하고 있는 어떤 개념들, 또 우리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잘못 느끼고 있는 어떤 그러한 이 우리의 선호가, 우리의 이미지가 우리의 실제 내면에서 우리의 마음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나의 마음, 그리고 나의 생각, 나의 감정이 결국은 내 몸을 통해서 내 존재에 나타나게 됩니다. 결국 내 몸은 나의 존재를 온전히 나타내주는 어떤 하나의 통로가 되는 것이죠. 결국 내 내면에 있는 나의 자아가 결국 내 몸 안에서 작동함으로써 실제로 그 내 내면에 있는 자아가 어떤 몸을 통해서 체험이 되고 그리고 실제로 경험되어지는 그러한 현상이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의 핵심은 우리의 몸과도 굉장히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나의 자아의 전체 표현인 나의 몸이 또한 사회 속에서, 이 외부 세계 속에서, 사회적 정황 속에서 다른 사람들과의 개인관계, 가족 간의 관계, 공동체에서의 관계를 통해서 또한 나의 마음이, 나의 존재가 영향을 주고 받는다라고 달라스 윌라드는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포괄한 것이 인간의 소울, 인간의 영혼이다라고 달라스 윌라드는 얘기합니다. 영혼은 어떤 면에서는 인간의 컴퓨터와도 같다라고 할 수 있죠. 우리 인간의 어떤 결국 인간을 작동하는 그 컴퓨터가 고장났을 때는 어떤 프로젝트를 할 때 예를 들어서 원전 같은 데도 이 원전의 중요한 주조종실의 컴퓨터가 만약에 고장난다고 한다면은 아마 전체가 움직이기가 어려울 겁니다. 그런 식으로 우리 인간의 영혼이 고장나면 우리 인간 모든 이 시스템이 다 영향을 받게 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성경을 이 영혼이 우리의 인간의 존재와 독립적으로 이렇게 묘사하기도 해요. 내 영혼아 어찌하여 불안해하는가? 어찌하여 초조해하는가? 내가 나의 영혼에다가 대고 명령을 하고 나의 영혼과 대화를 하는 그러한 인간의 모습을 또한 우리는 성경에서 시편을 통해서 발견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달라스 윌라드는 굉장히 체계적이고 어떻게 보면 깊게 인간의 이 내면 세계에 대한 통찰을 우리에게 줍니다. 그러면 우리의 이 마음의 변화가 어떻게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입니까? 제일 중요한 것은 결국은 우리의 마음이 바뀐다는 것은 우리의 의지가 바뀐다는 것이고 우리의 결단이 바뀐다는 것이고 우리의 행동이 바뀐다는 것인데, 결국 우리의 마음의 변화는 생각과 감정과 우리의 몸과 우리의 사회적 정황들이 함께 조화를 이루어서 이제 한 방향으로 통합적으로 그것이 점차 인격적으로 통합적으로 전인적으로 이제 닮아가는, 변화되어가는 과정을 우리가 이제 겪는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 자체가 생각과 감정과 또한 몸과 사회적 관계 속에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기 때문이라고 달라스 윌라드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이 달라스 윌라드의 이 마음의 변화에 대한 설명을 우리 신앙생활에 한번 적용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매일매일마다 우리가 QT를 하시죠? 여러분, 이 QT는 굉장히 우리의 영적 성장에 있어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성경 말씀을 매일매일마다 주어진 본문을 읽고 그리고 그 본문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려고 노력하죠. 그리고 그 말씀을 보면서 나의 삶 속에 그 말씀을 비춰봅니다. 나는 아직도 죄 가운데 나의 영혼이 타락하고 나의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이후에 물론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나의 영혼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과 커넥트돼서 영적으로 나는 회복이 이미 되었습니다. 그러나 나의 생각, 나의 몸, 나의 감정들은 아직도 예전의 죄의 흔적들이, 그 습관들이, 그 자국들이 아직도 우리의 삶 가운데 남아있는 것이죠. 그래서 QT를 통해서 내가 잘못되게 생각하고 있던 것들, 잘못된 나의 마음의 동기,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생각, 이런 것들을 우리가 끊임없이 인격적인 만남 가운데서 배워가고 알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내가 깨달은 그 말씀을 실제로 삶 속에서 적용할 때, 즉 몸이 움직일 때 나의 삶의 실체가 변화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그 QT에서 내가 적용한 내용들을 다른 지체들과 함께 사회적 정황 가운데서 나눌 때 내 영혼이 풍성해지고 그리고 내 영혼의 마음에 깊은 변화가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 영성 훈련은, 이 양육은 우리의 평생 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 위한 과정 속에서 우리가 진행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오셨을 때 성령님은 어떤 에너지나 어떤 파워나 어떤 실체 없는 그러한 어떤 현상으로만 성령님을 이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성령의 임재가 임할 때 성령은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은 우리의 영성 훈련과 제자 양육과 교회에서의 신앙생활을 통해서 우리를 전인적으로 만들어가시고 빚어가시고 훈련하시는 것이죠.
달라스 윌라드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평생 동안 이 영성 훈련이, 이 spiritual formation이 계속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과정이 우리의 삶 가운데 지속적으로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안에 욕구가 있고 욕심이 있고 열정이 있고 욕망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리스도를 만나고 자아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포기되어지고 내 마음의 보좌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앉으시게 되면은 불교나 아니면 이 세상의 도덕은 나의 의지나 나의 욕구를 그냥 무조건 억누르는 것으로 이제 사람이 변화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상의 교육은 그냥 지식만 우리가 가지게 되면 우리 인생이 변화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의 영성을 쫓는 제자의 삶은 매일매일마다의 삶 속에서 날마다 나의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의 마음과 생각과 나의 이러한 욕구와 나의 마음의 동기와 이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주님을 향한 올바른 방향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내 안에 있는 욕구가, 내 안에 있는 열정이, 내 안에 있는 어떤 그러한 동기들이 주님을 향한 아름답고 선한 것으로 이제 오히려 바뀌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때로는 이 영적 훈련을 받을 때 이 영적 훈련에 있어서 아주 의도적이고 때로는 의지적으로 때로는 계획적으로 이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우리 삶 가운데 받음으로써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고 또 하나님을 더욱더 이해하고 경험하고 만날 수 있는 그러한 통로로 영성 훈련이 우리 가운데 이어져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달라스 윌라드의 마음의 훈련이라는 책을 여러분께 추천합니다. 이 책을 통해서 우리의 내면에 대해서 우리가 잘 이해하게 되고 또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나의 삶이 변화된다는 것은 무슨 의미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좋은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가을이 이제 되고 있는데 이 독서의 계절에 여러분들 이번 한 학기 동안에 적어도 한 권 이상의 신앙서적을 좀 택하셔서 조용한 시간을 가지고 하나님과 독서를 통해서 나의 영혼이 좀 살찌워지는 그러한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승리하시고요. 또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